야, 그 저기 저기 뭐야? 내 가방에 보면은
구급 상자 있어요?
가위
<laughs> 가위, 가위.
무슨 가위?
가위, 가위. 합사 가위.
조그만 가위 있어, 조그만 가위.
아, 갈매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어, 풀었다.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예. 아니, 아니, 가위.
대박 진짜.
<laughs>
다리에 걸린 것 같은데?
갈매기 잡아야
일단 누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떡해.
장갑, 장갑 좀.
장갑.
최대 붙여가고.
아니, 영문, 영문도 모르고 왔어.
우리가 좀 잡아서
<laughs> 장갑, 장갑, 장갑.
장갑 장갑 떼고 왔지?
장갑으로 좀 도와줘.
아니, 나 낚시
아, 발목에 걸렸어. 발목에. 오, 발목에.
가위 가지고 가세요?
아, 발에 걸렸네.
박형! 비둘기 한번 키워봤잖아요.
아, 저렇게 걸렸구나. 아프진 않겠네.
끊어버리는 거보다 그게 좀 풀어져요, 다리에 있는 게.
오!
오, 오.
박형 한 건.
클램프가 날라갔어?
부리 잡아요, 부리.
아니, 날개 잡으면 돼, 날개. 어.
가위, 가위
가위, 아, 가위 또 다시 들려?
그쵸.
수술한.
<laughs> 메스.
대박 진짜. 아.
동물보호단체에서
아니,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다.
예.
어, 옆으로. 어, 뭐야? 아,
누가 다 아, 진짜 잡히랑 고기는 안 잡히고.
잠깐만, 이거, 이거 찍고 있어봐요. 나 가까이서 찍고 있어.
아, 아. 최 기자.
빨리 와. 정밀 촬영해.
어!
조심해요. 야, 여기 조심해야 돼.
믿을 수가 없어.
어, 나 이거 처음 봐. 누구도 순한 양이 됐어.
얘, 걔도 알고 있는 거지 지금 자기를 구해주고 있다고 정도.
아! 어, 어, 어.
오, 씨, 물었어.
부리를 잡아요, 부리를.
물을 잡아 대가리.
부리 잡아요, 부리. 부리를 잡아요.
그렇지, 눈을 감아. 눈을.
어디, 어디 꼽혔나?
없어 없어.
풀었어요?
없어 없지 없지.
울고 있어.
됐네.
없지 없지.
잠깐만, 빼봐요.
날려줘요, 진짜.
땡겨봐, 땡겨봐.
이제 촬영 잘해.
방생, 방생.
사진 찍으시고 있어요?
아 됐어. 아, 던져 그냥. 야 저리 가 저리 던져 던져 던져.
하나, 둘, 셋.
오!
평화의 상징이야.
<laughs> 박채님, 출연 한번 하시죠.
역대급이야 역대급. 야 씨, 뭐야.
<laughs>
가위 하나 떨어뜨린 거 씨.